오늘의 핫이슈 TOP3 10월 21일. 1. 대한민국 세계 4위 방산국 선언. 이재명 대통령 2030년까지 방위산업 세계 4위로. AI 무기, 드론 전투기, 자율무기 시스템까지. 이젠 무기 수출 아니라 기술 수출의 시대다. K방산 이제 세계가 놀란다. 2. 에이펙 앞두고 보안 초비상. 10월 31일에서 11월 1일까지 경주에서 에이펙 개최. 경찰, 특공대, 드론 방어까지 총출동. 미중 정상 만남 가능성에 긴장감 최고조. 경주가 전 세계 주목받는 무대가 된다. 3. 반도체 AI 로봇주 폭등. 엔비디아 CEO 방한 소식에 관련주 급등. AI 로봇 테마주 연일 핫. 오늘 주식시장 완전 미래 그 자체였다. 한 줄 요약. 방산 도약. 에이펙 보안 강화. AI 로봇 주식 폭등. 오늘도 세상이 바쁘게 움직인다.